이것도 라이트쎈 따로 폴더 만들었어요. 58번. 실수 x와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x는 x의 n제곱근, x의 n제곱근을, 이거 시험 되게 잘 나와요. 이 개수를 아래 xn이다. 요것도 나올 가능성이 크죠. X의 n제곱근을 아래 개수 x, n이다. 뭐 얘기하는 걸까요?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, n은 자연수니까 그지? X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분위기가 달라진다고. 이런 거 묻는 거야, 이런 거. X의 세제곱이 4래. 어? X가 한 개밖에 없지, 그지? 그렇잖아, 준아. X의 5제곱이 마이너스 3이래. 홀수고 음수네. 한 개밖에 없다고. X의 4제곱이 7이래. 몇 개야?
두 개.
두 개죠. 네, 두 개예요. 양수고 짝수지수니까. X의 8제곱이 마이너스 16이래. 이런 게 있을 수가 없죠. 짝수지수니까. 한별아, 이거 묻는 거야, 이 문제는. 이거 묻는 거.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겠다고.
근데 저 실수 범위네요.
응?
실수.
당연하지.
아, 네.
실수라고 하잖아, 문제에서. 실수인 것의 개수. 복소수면 다 되잖아. <laughs> 알겠지? 다 되잖아. 안 될 게 뭐 있어. 이해가죠? 이거 묻는 거. 이건 빵개예요, 이런 거. 그거 묻는 거예요. 해봅시다. R이고요. 마이너스 6,3. R이고 6,3. 주연이 문제 파악됐어? 문제가 뭘 얘기를 하는지를 알아야 그게 가장 중요하다 했잖아. 문제가 뭘 얘기하는지만 알면요, 70% 이상 이미 먹고 들어간 거야. 우리가 모의고사 못 푸는 이유가 문제가 뭘 얘기하는지 몰라서 못 푸는 거거든. 그지? 그 다음에 6, 6 이렇게 해봅니다. 해볼게요. 네. X가 음수고 지수가 지금 홀수란 얘기예요. 그죠? 한 개들이에요. X가 양수고요. 그죠? 지수가 3개란 얘기잖아요. 그죠? 3이란 얘기잖아요. 몇 개 나와? 몇 개 나와요? 홀수 지수 아니야, 이거? X의 세제곱이 3입니다. 음수 될 수 없잖아. 양수밖에 안 되잖아. 이해 가시나요? 무슨 말인지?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마이너스 6이야, x가. 지수는 홀수고, 짝수고요. 그죠? X의 4제곱이 이런 거 묻는 거거든. 쉽게 얘기해서. 그러니까 이걸 바꾸면 이거야.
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6입니다. X의 세제곱이 6입니다. X의 6제곱이 마이너스 6입니다. X의 6제곱이 6입니다. 이런 거 묻는 거죠, 이제. 이해가죠, 무슨 말인지. 예. 그래서 얘는 빵개고요. 얘가 두 개다. 답이에요. 넘길게요. 이 정도 하고. 괜찮죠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넘겨요. 뒤쪽으로 쭉 넘어가서 68번 물어봤네요.
네, 화장실.
60, 예. 없다. 68번 갈게요. 부시지 말고, 임마. 68번. 68번. <clears throat> 얘를 간단히 하여라. 아, 뭔가를 해야겠네요. 아까 얘기한 대로 지수를 조금 정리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? 아까 얘기한 대로 밑을 같게 할 수 있으면 같게 하게끔 만드는 게 좋다 그랬잖아. 그지? 처음 써야 되는 게 집중 이렇게 있고요. 5의 제곱이니까, 5의 제곱이니까, 그지? 막 끄덕끄덕 하면 안 되죠. 이렇게 해줘. 한 번 더? 이해 갔어요? 무슨 말인지? 다시 해줄까? 얘는요? 3의 5제곱이고요. 3의 6제곱, 3의 제곱이 3의 6제곱 되겠네. 이렇게. 됐어요?
말씀드릴 거 있어요.
뭐라고?
잠깐 말씀드릴 거 있어요.
이게 뭐, 어디 간다고?
네?
왜? 뭐, 다시 얘기해봐.
잠깐 말씀드릴 거 있어요.
뭐?
그 코로나 관련된 걸로.
너? 아, 긴급 상황이잖아, 이놈 새끼야.
아, 그 정도는 아니고요.
짱 박혀 있어. 잠깐만, 금방 갈게. 여기까지 알겠죠? 여기까지. 6분의 뭐라고 했죠? 작은 걸로 묶자 그러지. 작은 걸로, 그지? 얘보단 얘가 작은 거야. 어? 얘보단 얘가 작은 거잖아요. 1 나올 거고 5 나올 거예요. 그죠?
네? 저기.
작은 걸로 묶어낸다니까 이렇게. 얘를 묶어내면은 1제곱이니까 이해가죠?
네네네네. 쌤, 그럼 저 6 되는 거 예.
여기? 전개하면 쉽게 5의 마이너스 5랑 5의 1 해서 마이너스 4가 나오지.
아, 그래.
이해갔어? 무슨 말인지?
아, 예, 이해했어요.
곱하기 큰 거를 3의 6제곱으로 묶는다고 했어요. 그죠? 3의 6, 아, 3의 작은 걸로 묶는, 작은 걸로. 1 나올 거고 3의 1제곱 될 거예요.
음, 네.
맞습니까? 이거 누가 질문했죠? 여기까지 가지? 여기까지 가지?
네.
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없어져. 이 6이잖아. 약분해줘. 4잖아. 약분해줘.
어, 5, 58번이랑 똑같은 거죠, 이거?
이해가시죠? 무슨 말인지. 아니, 거의 같다니까. 3의 5제곱에 5의 마이너스 5제곱이고요. 그죠?
네.
맞죠? 그럼 얘는 가만한 거 마이너스 5로 묶어요. 이렇게 됐어요? 이렇게 생긴 거 찾으라는 얘기잖아요. 정답은요? 15의 마이너스 5. 죄송합니다. 네. 5로 이렇게 묶은 거예요. 그죠? 네. 정답 1번 이렇게 되겠네요. 이해 가시나요? 예. 그 다음에 69번. 얘도요. 69번 가면 69번 하면 69번 갑니다. 69번. <clears throat> 순서를 좀 바꿀게요. 첫 번째, 네 번째 거를 먼저 묶으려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 거를 이렇게 나란히 쓸게요. 이렇게요. 이해가죠? 무슨 말인지? 됐나요? 두 개씩 계산하겠다고, 두 개씩. 잘라서. 됐어? 뭐 얘기하는지 알겠어? 통분. 통분합니다. 그래요, 예. 아, 이게 보여야지 좀 좋은데. 이걸 이렇게 통분해버리면 잘 안 보이거든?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, 잘 봐. 잘 봐. 이 앞에 좀 지울게요. 분모가 같아야지 계산이 되잖아요. 분모 같아야지. 여기다가 3의 x식을, 3의 3제곱씩을 곱할 거고, 여기 앞에 거에다가는 곱할 거예요. 이렇게. 이 뒤에다가는요, 3씩을 곱할 거예요. 그러면 잘 봐봐. 얘가 3의 0제곱 1 되고요. 3의 세제곱 되고요. 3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고. 얘는 원래 있던 거 그대로 올 거고요. 얘는요, 전개하면 1 될 거고요. 3 될 거고요. 3 올 거고요. 얘는 그대로 뒤에 거는 이렇게 되겠죠. 이해 갑니까? 무슨 말인지? 얘를 통분하는 순간 망한다고. 요게 보여야 된다고, 요게. 그 왜? 3의 세제곱 더하기 1분의 1, 3의 세제곱 더하기 1 같잖아. 통분한 거예요, 지금. 이거 계산하는 거예요.
이렇게 될 거고요. 그죠? 이해갑니까? 무슨 말인지? 다시 해줘. 채영이? 이해 갔어? 어.
네, 쌤, 어떻게 저렇게 된 거예요?
이거?
네.
분모가 같잖아.
네.
분자끼리 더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네. 둘이 더해서.
그러니까 3의 세제곱분의 1 더하기 3의 세제곱분의 1 된 거 아니야? 약분해다. 졸리다 졸려. <laughs> 그치? 어. 그냥 얘는요. 3 플러스 1분의 3 플러스 1 되는 거 똑같은 거 아니야? 아, 4분의 3, 4분의 1이잖아.
네.
어차피 이겠네. 이렇게 된다고. 되십니까? 네. 괜찮죠? 됐죠? 잠깐만 끊었다 갈게요. 5분만 쉬었다 갈게요.
근데 저 세 번째 때.